네, 여기가 그 다리안 폭포입니다. 자, 여기는 그 소백산입니다. 오늘은 그 천동리에서 어, 아무튼 그 비로봉, 그 다음에 이제 국망봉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중간에 볼거리가 많으면은 거리는 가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늘 이 소백산은 물이 수량이 엄청나게 많네요, 계곡에. 자, 물소리, 새소리 아주 멋집니다. 자, 천동 탐방로를 이제 통과를 합니다. 야, 어, 어.
얼마나 좋아.
이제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비로봉을 지나고 국망 쪽으로 이제 갑니다. 자, 여기 정면에 보이는 데가 비로봉입니다.
지금 그 철쭉 그 군락지를 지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드문드문 피어 있는 데도 있지만은 예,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는 한 다음 주 정도 돼야 예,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야생화는 나도 옥잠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그 소백산성이었나 봅니다. 그 축성이 좀 이렇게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일 높게 보이는 데가 비로봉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국망봉 삼거리 지점입니다. 여기는 이제 국망봉입니다. 저쪽이 좀 더 높은가요? 그쪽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이 소백산의 매력은 어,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저 비로봉 쪽도 그렇고 예, 국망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천 미터가 넘는 예, 그런 위치에서 이런 광활함을 이렇게 느껴볼 수 있다는 거. 예, 예, 이런 경험이 아, 아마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운해산에서는요. 이게 유일하게 이렇게 소백산만 이런 느낌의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이게 타이밍만 잘 맞췄으면 아주 멋있는 그런 천상의 화원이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분홍빛 그런 초원이 될 뻔했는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이 광활함이라고 하긴 뭐, 뭐 좀 뭐하지만 어쨌든 이런 이렇게 탁 막힘이 없는 이런 느낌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그 늦은 맥인가는 지점이 있는데요. 그쪽으로 해서 그 어이곡, 어이곡이라는 곳으로 이렇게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맥 이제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그럽니다.
그렇지, 있는데 맞아요.
그런데 우리 자식 때는 아예 아예 없는 거지.
아예 없다고 아유, 내가 그랬잖아요. 아까 번에 자기들이
자, 이제 여기 이제 늦은 매기제를 지나서 어이곡 주차장으로 이제 가면은 오늘 산행을 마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 능선에 그 없는 그 돌들을 여기 와서 다 만나는 것 같습니다. 아우, 돌이 정말 굉장하네요.
이제 어의곡 주차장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와, 이제 여기는 나무들이 그냥 쭉쭉 빵빵이네요. 일부러 조림을 해놓은 데인가? 어우. 자, 오늘은 그 소백산 그 철쭉을 보러 왔었는데, 어, 조금 일찍 왔습니다. 한 일주일만 늦게 왔으면은 더 이렇게 멋진 그 철쭉과 함께하는 산행이 될 뻔했는데 좀 아쉬움은 남았고요. 아, 그래도 또 이 소백산이 갖고 있는 넓은 초원 같은 그 능선길, 예, 여기서 이제 만족하고, 이제 그 또 하산 끝인 그 어의곡에 거의 다 이렇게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 동천리, 아, 천동리죠. 천동리에서 시작해서, 예, 비로봉, 국망봉, 그 느지맥 이제, 어우, 이게 뭐 차가 오르네, 산림청차인가. 예, 이렇게 하여튼 산행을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군사로 가는 차량인 것 같고요.
이제 차량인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어, 이 여름으로 가는 길목에서 이 녹음, 푹 녹음을 즐기면서 좀 즐거운 또 오늘이 참 석가탄신일이라고 그러죠. 덕분에 이게 이 그 어머니 품 같은 넉넉한 산 속에서 하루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산은 벗어났고요. 이제 요 길 따라서 조금 내려가면은 그 어의곡 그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소백산, 예, 철쭉을 기대하고 왔지만은 그 철쭉이 없는 그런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